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지쌤입니다. 자, 민지쌤과 함께하는 문법의 개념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다 다루지 못하는 문법, 언어와 매체에서 언어에 해당하는 문법의 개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찬찬히 복습하고 스스로 공부할 수 있게끔 좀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게 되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자주 복습하고 반복하면서 문법의 개념을 탄탄하게 할 수 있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첫 시간으로 여러분과 함께할 내용은 바로 음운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 언어에 대한 어, 내용에서 가장 기초가 되는 부분이죠. 한번 음운이 도대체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운에 대해서 공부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음성과 음운과 음절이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음성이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 실제로 사회 안에서도 많이 쓰이는 단어죠. 음성 메시지, 그리고 음성인식 이런 식으로 어, 여러분들 주변에서 흔히 사용되는 언어인데요. 음성이라는 것은 사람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실제적인 말소리를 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귀로 들을 수 있는 구체적이고 물리적인 말소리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음성은 우리가 의미랑은 상관없이요, 사람의 말로, 입으로 나오는 소리이기 때문에요. 뭐 우리가 흔히 잘 모르는 뭐 아프리카 언어, 아니면은 저기 뭐 핀란드 언어 이런 것들도 다 음성이라고 인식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음운이라는 건 조금 달라요. 음성이라고 하는 것들 중에서요, 우리가 실제로 언어로 주로 많이 사용되는 공통적인 요소만을 뽑아서 머릿속에서 같은 소리로 인식하는 말소리를 뜻해요. 어, 조금 쉽게 예를 들면은요. 우리가 어, 우리말로 주로 말을 할 때 잘 쓰는 공통적인 소리라는 것들이 있죠. 우리는 영어에서 F 발음에 해당하는 소리들은 어, 주로 소리로 인식해서 언어로 사용하지 않죠. 그러면 그 F라는 것은 미국인들의 언어에서는 음운으로 저장이 되지만 우리나라의 말로 해당해서는 음운으로 저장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로 많이 사용하는 말에서 공통적인 요소들만을 뽑아서 머릿속에서 인식하고 있는 어떤 소리, 말소리의 데이터 정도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네요. 그런 데이터들이 우리가 음운이라고 하는 추상적인 말소리면서 관념적인 말소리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음운이라는 건 그래서 무엇인지는 이따가 좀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음성은 물리적인 말소리, 음운은 우리 머릿속에 있는 어, 관념적이고 추상적인 말소리라고 하면요. 음절이라는 것은 도대체 무엇이냐? 바로 음운들이 모여서 만든 결합체라고 할 수 있어요. 음운이 모여서 하나의 어, 한 번에 낼 수 있는 소리의 마디를 형성하는 것을 음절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접하기로는 한 글자 글자, 소리로 말로 낼 수 있는 한 글자 글자를 보통 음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따 이 음절도 실제적인 예를 조금 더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음운이 도대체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정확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음운이라는 건 아까 우리가 추상적인 머릿속에 있는 말소리의 데이터라고 얘기했는데요. 이거를 좀 더 정의를 내려보자면 음운이라는 건요, 말의 뜻을 구별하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의 뜻을 구별한다? 그게 무엇인지 좀 잘 모르겠는데요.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우리가 흔히 쓰는 단어 중에서 달과 발, 그리고 달과 돌, 달과 발은 서로 다른 뜻을 가지고 있죠. 달과 돌도 마찬가지로 서로 다른 뜻을 가지고 있어요. 얘네가 뜻이 다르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는 이유는요, 바로 얘네들 때문이죠. 디귿과 비읍이 다르고 아와 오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러면은 얘네는 말의 뜻을 구별하게 하는 작은 단위네요. 그래서 디귿과 비읍, 아와 오 모두 음운의 자격을 갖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보통 위에 있는 디귿과 비읍은 흔히 자음이라고 하는 거고요. 아와 오라고 하는 거는 모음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따가 설명을 하도록 하겠지만 음운의 한 종류로 자음과 모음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자, 어, 음운을 구별하기 위해서 달과 발, 달과 돌을요, 이런 쌍을 참고로는 최소 대립쌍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의미를 변별하게 하는 그런 음운들, 디귿과 비읍, 아와 오 같은 것들을 가지고 있는 짝꿍과 같은 단어들의 쌍을 우리가 최소 대립쌍이라고 합니다. 얘네들을 굳이 최소 대립쌍이라고 이름까지 붙여서 설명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은요, 바로 최소 대립쌍을 이용하면은 어떤 언어든지 그 음운을 찾아낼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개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아, 이렇게 말의 뜻을 구별할 수 있게 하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 뭐 디귿과 비읍, 아와 오 이런 애들이 음운이구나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음운에도 종류가 있어요. 한번 살펴봅시다. 자, 음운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우리가 방금 살펴본 것처럼 이렇게 따로 떼어서 다른 소리와 잘 나누어서 눈에 직접적으로 쪼개서 볼 수 있는 것들을 분절 음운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흔히 방금 본 것처럼 자음과 모음 이런 애들이 분절 음운에 속하죠. 어, 반대로 다른 소리와 잘 나누어지지 않는 음운도 있어요. 소, 어, 단어들에 얹혀서 눈으로는 잘 볼 수 없는 소리의 길이, 억양, 고저 이런 것들이 바로 비분절 음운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나라에서 비분절 음운 중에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쓰이는 게 소리의 길이 같은 건데요. 예를 들어 보면은 어, 하늘에서 눈이 와요. 나는 눈이 좀 나빠. 이렇게 할 때 쌤이 눈에 대한 소리를 미묘하게 조금 다른 길이로 표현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맥을 통해서도 알 수 있지만 약간의 소리를 길이를 통해서도 다른 단어라는 걸 눈치챌 수 있어요. 이처럼 소리의 길이를 통해서도 말의 뜻이 약간은 구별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비분절 음운의 하나로 봅니다. 마찬가지로 억양도요. 밥 먹었어? 라는 것과 밥 먹었어 라는 것 똑같은 말이지만 억양에 따라서 뜻이 다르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이런 것들도 바로 비분절 음운의 한 예예요. 우리나라에는 잘 없지만 중국에는 성조라는 게 있어서 높낮이, 그러니까 고저에 따라서도 단어의 뜻이 달라지죠. 이런 것들도 모두 비분절 음운의 예입니다. 분절 음운은 우리가 다른 말로 음소라고 하기도 하고요. 비분절 음운은 운소라고 하기도 해요. 그래서 음소의 음과 운소의 운을 합쳐서 우리가 음운이라고 하는 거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우리가 여기까지 한번 음운의 종류까지 살펴봤는데요. 다음에는 음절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기로 할게요. 자, 음절에는 우리 여러분이 특징과 구조를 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자, 음절이라는 건 아까 음운들이 모여서 만드는 것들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런 음운 중에서도 음절의 중심은 바로 모음이에요. 그래서 우리말에서는 이 하나의 음절을 이루려면은요, 그 안에는 반드시 한 개의 모음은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자, 이 구조를 통해서 예를 좀 살펴볼게요. 자, 어떤 구조가 있냐면 아까 모음 반드시 있어야 한다고 했으니까 모음 하나로만으로도 음절을 구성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아, 으 이런 것들이 있죠. 자, 참고로 이 앞에 이렇게 맨 앞에 초성으로 쓰이는 이 이응은 자음 이응이 아니라 그냥 빈자리를 메꾸는 동그라미 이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런 내용은 또 우리가 자음을 설명할 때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음과 모음이 같이 쓰이는 구조도 있어요. 어, 자음 기역과 모음 아가 합쳐진 가, 고 요런 애들이 있을 수 있겠죠? 자, 모음 반대도 괜찮아요. 모음이 먼저 오고 자음이 오는 예도 있을 수 있겠죠. 어, 악, 옥 요런 애들. 아까 이런 거는 그냥 빈자리라고 했으니까요. 모음과 자음만으로 한 음절을 이룰 수 있는 예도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자, 받침으로 또 오는 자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자음과 모음과 자음으로 이루어진 구조도 있겠죠. 받침 각, 곡 이런 것들이 있고요. 받침이 또 두 개가 올 수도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에서 밟다라고 할 때 이런 밥 같은 거, 리을 받침과 비읍 받침, 겹받침이 이렇게 해서 자음이 두 개 오는 구조도 있을 수 있겠죠. 자, 이런 예로 여러분들이 선생님 이런 것도 있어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거는 해당하지 않는 예입니다. 자, 자음할 때 또 자세히 보겠지만 우리가 쌍기역 이런 거는요. 어, 하나의 음운으로 쳐요. 우리 끄, 뜨, 뿌, 스, 쯔 이런 애들 있죠? 이런 거 쌍자음, 쌍기역, 쌍디귿 보통 된소리라고 하는 애들은요. 하나의 음운으로 치기 때문에 자음이 두 개 왔다라고 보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음절은 구조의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날 수 있는데 보면 알겠지만 어떤 모든 구조에는 다 모음이 반드시 한 개는 꼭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음절을 이루려면은 아, 모음은 반드시 있어야 되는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죠. 여기까지가 우리 음절의 특징과 구조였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이렇게 음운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음운의 두 종류라고 할 수 있는 자음과 모음에 대해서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오늘 고생 많았고요. 복습과 좋아요는 민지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